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많이 좀 덥습니다. 어, 벌써 초여름 느낌이 납니다. 아열대 기후가 막 계속 이렇게 되니까. 아가 무슨 아자입니까? 버금 아자인데요. 어떤 것에 버금 간다 막 이런 건데, 그러니까 뭐 열대에 버금 간다 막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글자 그대로 열대 기후가 될 것 같습니다. 올, 올 여름에는요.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삼시세끼 우야든둥 잘 챙겨 자시고 건강 잘 챙기가 여름에 원기를 꼭 좀 회복하셔야 되겠습니다. 안 그래도 여기 원기를 잃고 몸이 안 좋으면 뭐 이런 병원에 와주셔야 되는데, 이게 엄청 오랫동안 이렇게 유령병원으로 방치가 되고 있는 병원입니다. 이 병원 예전에는 마산이었는데요. 최근에는 창원시로 편입된 진동면이올시다. 진동 메디칼 요양병원인데요. 자, 이곳의 내역을 조금 소개해드리자면, 여기도 전형적으로 새 국도가 뚫려서 상당히 교통량이 줄어든 그런 곳입니다. 돈은 길을 따라 흐른다 그는 막 얘기가 있는데 그 영향을 아무래도 좀 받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쪽으로 가끔 다니다 보면 원래 이곳은 한때 상당히 좀 많이 붐볐던 그런 곳입니다. 바로 이곳에 마산, 창원, 백만이 넘는 인구가 모두 이곳에 와서 운전면허 시험을 치고 취득을 했던 운전면허 시험장이 있던 곳이기 때문에 한때는 붐빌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고성, 사천, 삼천포, 진주, 통영 뭐 이쪽으로 가던 많은 물류들과 또 차들이 전부 이쪽을 지나다닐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한때 여기는 심한 정체가 뭐 주말이면 수시로 일어났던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거의 고속도로에 버금가는 전남에서 부산까지 연결해버리는 이번 지방국도가 뚫리는 바람에 여기는 뒷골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그나마 좀 버틸만 했던 것이 운전면허 시험장인데요. 요즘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운전면허를 딸 인구가 심하게 줄었다고 합니다. 곳곳에 운전면허 면허 시험장도 폐업을 한다고 하는데 여기도 그 영향 때문에 한산합니다. 사실 정말 줄을 서고 붐볐는데 예전에는 접수계도 붐비고 기능시험장도 붐비고 뭐 그래서 한번 떨어지면 이 난리 벚꽃장 같은 시험장에 또 와야 된다 하는 그 생각에 정말 부담이, 시험 치면서도 엄청 부담이 컸던 막 그런 곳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두 번 만에, 두 번 만에 당당히 합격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 병원 인근이 상권과 인구 유동이 확 죽어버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병원도 사람이 없으면 안 된다 그는 반증이 홀시다. 이 병원은 원래 요양병원이었고요. 아니 요양병원으로 하려고 했고요. 뭐 이력에 대해서는 아는 만큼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이천칠 년도에 허가를 받고 공사기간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 약 일 년 조금 넘게 봤는데 전층도 다 올리고 바깥 외장을 다 한 상태에서 인테리어를 하던 도중에 의사였던 건축주가 자금 부족으로 어, 중단이 된 그런 건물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그러다가 결국은 백억에 내놨는데 뭐 사실, 어, 이 지방 도시에서, 어, 저런 배 건물을 백억에 살 사람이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요즘은 이렇게 병원을 크게 지어서 성공까지는 아니라도 뭐 유지를 해나갈 수 있는 역량이 이 되기란 정말 힘든 일입니다. 요즘은 정말 개업의가 파산을 했다는 소식이 저는 심심찮게 예, 듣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어, 소규모 자영업자가 파산을 해가 뭐 신불자가 되고 뭐 이런 경우는 이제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들여다보면, 어, 요즘 개업 의사들도, 어, 심심찮게 파산하고 또 심지어 신불자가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결국은 그 사람들은 고급 의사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예, 페이닥터로 가긴 하는데 그래도, 어, 신불자가 돼버리니까 카드도 개설이 안 되고 뭐 자기 명의로 안 되는 게 많은 뭐 그런 상태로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 생각보다는 많이 계십니다. 우리가 보통은 자, 의사, 의, 의너님이라 그러죠. 의너님 처지를 워낙 높게 쳐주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어, 의사가 월급이 얼마 안 된다, 뭐 의사가 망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 뭐 조금은 엄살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실제로 이런 병원이 나중에 개업을 해도, 어, 문제가 되는 게, 예, 양질의 의료진을 구하는 것도, 어, 상당히 어렵습니다. 결국, 어, 인력난 뭐 이런 거에도 직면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연봉을 이런 억 단위 벽지에서 한 삼억, 오억 정도 가까이 제시를 해도, 어, 잘 안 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는 야, 정말 의사들이, 어, 배가 불렀구나, 아니면 뭐 의사들이 과연 세기는 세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요. 우리 일반인 같으면 삼에서 오억 정도 주면 정말 저를 열두 분 하고도 뭐 어디라도 갈 것 같은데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저게 삼억이라 해도, 아, 저 이제 저 정도 이제 되면은 세율 구간이 워-, 워낙 높기 때문에 거의 뭐 한 사십 퍼센트까지 이제 차감을 하고 세후를, 세후 이 저 월급을 받아보면 거의 막 일억대까지 떨어지고, 어, 저 외진 곳에서 혼자 숙식을 해결해야 되고 뭐 들어가는 돈도 따로 많이 생깁니다. 막 그렇게 되면, 어, 자신의 그 어렵게 딴 의사 신분에 비해서 크게 뭐 남는 게 없다, 막 그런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좀 덜 받더라도 어, 식구가 있고 어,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곳에 같이 이, 식구와 지내는 것이 낫다는 계산인 거죠. 또한 이런 지방의 요양병원으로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에, 자기가 짊어져야 되는 업무량도 어, 상당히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봉 그렇게 줘도 내가 한번 실수하거나 문제가 생기면 아, 모든 위험을 다 뒤집어 써야 되는 아, 그런 리스크가 많이 계십니다. 또 삶의 질도 좀 중요한데요. 어, 볼 것 없는 이 시골에서 또 할 것도 없는 이런 곳에서 뭐 젊디 젊은 의사가 수도자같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계속 생활한다는 것도 무척 따분할 노릇입니다. 특히 젊은 의사들이 좀 멋지게 살아보려고 의사가 됐을 텐데 이런 노인들 많은 이런 곳에서 지내는 것이 흥미도가 많이 떨어질 겁니다. 최근에 의사 정원이란 이런 것으로 문제가 이제 연일 국내를 달구고 있는데요. 그것의 방식이 옳든 그르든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지방에도 병원이 폐업하는 곳이 계속 늘어날 겁니다. 폐업 건물을 많이 보여드리는데요. 그 중에 병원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부산 침례병원 같은 것도 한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거대한 맘모스급의 병원도 부산 금정구 정도의 인구로는 커버가 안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의사의 질, 뭐 이런 것도 갈수록 양질의 의사를 구하기가 어, 힘들고요. 요즘 종합병원도 가보면 진료 과목에 따른 의사의 결혼이 상당히 심각한 수준에 놓여 있습니다. 뭐 진료를 좀 받으러 가보면 당장 아, 의사 선생님이 결혼이라서 지금 진료 예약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종종 어, 받기도 하거든요. 자, 그런 것이 인기 학과일수록 어, 수도권으로 의사들이 다 달아 빼버립니다. 자, 여기는 그래도 근처에 스타벅스가 하나 들어와 있는데요. 스타벅스가 상권 분석을 잘못할 리도 없는데 여기 들어왔다는 것은 이 상권이 뭐 아직 죽지는 않았다로 이렇게 판단을 하는 모양입니다. 자, 거의 다 지어가는 이 병원 어, 버리기에도 무너뜨리기에도 아, 너무 아깝습니다. 자원의 낭비가 되겠죠. 자, 이 건물이 누군가의 손에 들어가서 훌륭한 병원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